저희는 이렇게 도상을 합니다. 밤을 새고 가고 있습니다. 응? 어?
뭐야, 이거 좀 열린 거야? 안 열린 거야? 아, 열려있네. 사라졌네.
어, 아직 열려있다고요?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잠깐, 어, 아, 그건 아니고, 화장실 가기 위한 건 아니고, 음, 중간에 좀 잠을 자기 위해서 주유소, 뭐, 편의점 이런 게 있는 데로 멈췄습니다. 스파클링. 음, 음, 아까 먹었던 거 별 사가지고 왔나? 그 다음에 껌 하나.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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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갑자기 물안개, 물안개도 아니지, 물이 없으니까.
그냥 안개지 무슨.
몰라, 지금 졸려서. 안개가 엄청 꼈는데 너무 무서워.
내가 아까도 이런 적 많았어.
와, 미쳤다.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별이 엄청 많아. 아씨, 왜 카메라에 안 담겨. 첫 차박입니다. 이걸 차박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난 안 잤는데.
그리고 여기가 이제 피츠버그인가 봐. 도시가 나. 아침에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서 지금은 새벽 일곱 시입니다. 가게를 지나오면 이렇게 오! 약간 기념품 샵인 줄 알았는데 들어오니까 안쪽에 이런 가게가 있고 그렇게
어, 추워. 긴팔 입고 올 거랬나?
여기 무슨 게임이 있고요.
먹으면 괜찮겠지?
어, 예. 그냥 뭐 이런 거 대충 먹으면 되지. 밥이랑.
나는 Old Timers Breakfast 먹을게요.
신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 분 구합니다.
아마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색이 같은 것끼리는 못 넘어가. 그래서
걔는 알거든요. 근데 그냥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
검색해보자.
이거 뭐라고 검색할 거야, 근데?
여기 써있겠지?
지금 저희 커피 마시러 와, 아, 커피 마시러 와 있네. 아침 먹으러 와 있습니다.
아, 여기 써있네.
어저께 거기에서 <laughs> 각자 자기 얘기만 했어.
Jump or that one games. Jump each T and remove it, leave only one.
이게 커피예요.
You are genius.
Lifting.
완전 미국식이네요. 아, 마음에 들어. 여기 좀 좋은 게 과일 시킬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와, 이런 햄은 처음 봐.
그리고 나는 그러니까 근데 나는 햄이랑 베이컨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걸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스테이크 같다 꼭.
제가 가서 사진 찍을까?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 Good morning. 이번엔 수동으로 열림.
On the screen.
Do I press it or just lightly?
Yeah, you can press it.
You have pink, purple, black, blue, yellow, green.
Yep. Mm-hmm.
Yellow, is it gonna show up on that?
Yeah, the yellow will show up.
And then you can go back up to where you started and do that all again. I can also add more if you want. I don't know why that's not.
This drink, it don't taste right.
And then you can just stop right there.
지금 색깔을 세 개를 시켰다고 하는데 과일이 어떤 상태로 나올지. 이게 바로 제 겁니다.
It's hard to look through the screen.
월 박물관에서 아주 기분 좋은 관광 코스를 마치고 저희는 이 피츠버그의 상징이라고 제 마음대로 이름 붙인 이 다리, 노란 다리, Yellow Bridge. 이 bridge를 따라 갑니다. 어디로 가죠?
가보시면 압니다.
서울마트는 뭐지? 한식당 같은 건가?
한국 음식.
한인마트, 서울마트래. 피츠버그 오클랜드라는 동네에 있는 DIY 파크에 왔습니다. 저는 타지는 않을 거고요. 근데 이렇게 뭔가 버려진 공간을 활용해서 스케이터들이 스케이트 파크로 공간을 재활용하는 그런 곳입니다. 엄청 예뻐요. 오, sorry. 오, 이런 약간 그래픽들이 예쁘네요. 돌로 되었고 <coughs> 예쁩니다. 오클랜드 디아이와이 파크. 오, 이렇게 벽돌로 만들어져 있고 되게 귀여운 것들이 중간에 <coughs> 숨겨져 있다고 했는데, 어? 저런 거다. 이런 귀여운 동물들이 중간중간 숨겨져 있습니다. 또 귀엽. 이런 걸 또 찾는 재미가 있겠네요. 저쪽에는 하프를 만들고 있고. 오! 여기 예쁘다. 약간 저런 거. 오, 개 예쁘다. 반대쪽에도 이런 것들도 있고, 약간 이런 타일 같은 걸로 장식을 했는데 예쁩니다. <clears throat> 왔다 갑니다. 나도 타볼 걸 그랬나? 하이 피츠버그.
바이바이.
바이바이. 뭐가 좋았나요, 피츠버그에서는요?
앤디 워홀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티셔츠를 만들어서 좋았어요.
그쵸, 저희 티셔츠를 만들었죠. 아우, 뒤에 쓰레기가 보였네. 티셔츠 만들었고, 그리고 그 디아이와이 park, 예쁜 park를 구경할 수 있고, 저는 책을 읽었고, 많은 영감을 받았나요?
많은 영감을 받았어요.
어떤 영감을 받았나요?
어... 룩을 만들려면 어떤 컬러와 어떤 질감이 쓰여야 하는지 그런 것들.
어, 은근히 예술의 도시 피츠버그였군요.
역시 앤디 워홀이 나고 자란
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
여기 내가 오자 그랬거든.
잠시 또 주유소에 들렸습니다. 또 멀리 가야 돼가지고. 타코벨이 보이네요. 와, 석양을 향해 달리고 있어, 우리. 길 바로 위에 해가 떠 있어.
어, 눈부셔.
콜롬비아가 맞나요, 여기?
그럴걸요?
어, 오하이오 헬스가 보이는 거 보니까 오하이오주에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자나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조금 더 가나요?
그냥 이 동네 도시가 괜찮아 보여가지고.
좋아요, 여기서 쉬어. 음, 엄청 그 건물이 또 엄청 크네.
음.
와, 마켓도 있고. 많이 왔다. 고생했어, 오늘.
또 자기 것만 산다고요.
진짜 없는 거 빼고는 다 있어.
참성. <coughs> 헬멧? 헬멧 볼래.
이거.
어, 준성이 헬멧이다.
홍명 헬멧.
음. 이제는 준성이 저 못하겠지.
오, 이거 대박이다. 이거 내려오나? 헐, 대박. 이거 고글이 이렇게 내려와.
하나 해줘? 너 하나 해줘?
안 돼.
근데 뭔가 내가 쓸만한 헬멧은 없는데요?
스파이더맨.
아, no.
무릎 보호대?
차라리 엘사. 헉, 나 이거, 이거, 이거. 난 princess니까. <laughs> 미쳤다, 진짜. 이런 거 어떻게 만드냐? 나 이거 하나 해줘.
아, 싫어.
왜? 와, 나 이거 좀 갖고 싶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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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샤. 헉, 하나밖에 안 남았어.
짜잔.
뭐가?
와이프가 결국 향수를 참지 못하고
고추장을 사서 가다가 퍼먹어야 될까봐. 어떻게 생각해?
피부는 다 뒤집어지고 얼굴에 아무것도 안 나던 제 얼굴에도 여드름이 나고.
맞아.
김치찌개.
지금은 새벽 일곱 시. 어저께 콜롬비아에 도착하고 그리고 한 식당에 가서 아주 맛있는 김치찌개와 곱창을 먹고 민간회를 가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구 숙소를 싼 데를 잡아서 들어왔는데 약간 게스트하우스 느낌으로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는, 그렇지만 또 이렇게 또 방은 또 따로 있는 그런 데를 지금 와 있고, 뭔가 볼 것들을 좀 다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와이파이 존에서 오늘도 또 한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 급해서 한식을 먹은 걸로 돈은 조금 나왔지만 어, 밤새버렸다.